안녕하세요. 동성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보실 매물은 조용하면서도 점봉동 시내권과 근접해 있는 곳에 전망 좋은 토지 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. 전원주택지로 잘 어울리는 토지이며 본 매물은 분할 매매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의 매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매물은 현재 기초공사 모두 마무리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인데 집 또는 주거용 건축물을 건축하기 좋은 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매물 뒤쪽으로는 임야가 위치하고 있으며 매물 앞쪽으로는 정가 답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전방 시야를 확보함에 있어 크게 간섭이 없으므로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매물의 지적을 살펴보자면 이와 같은 지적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통매매도 가능하지만 이중 토지 반으로 분할하여 백오십 평의 토지 면적 분할 매입도 가능합니다. 도로는 앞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분할 매매 시에도 건축허가 받는데 큰 문제 없습니다. 도로지분은 별도로 매입하셔야 하는데 도로지분 추가로 매입하신다면 별도로 문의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현재 본 매물이 위치한 곳 상수도 연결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해당 매물의 면적은 구백구십오 제곱미터 삼백일 평이 되겠습니다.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의 매매가는 평당 백이십만 원, 총 매매가 삼억 육천만 원이 되겠으며 분할 매매 하신다면 백오십 평 매매가 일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해당 매물에서 여주 점봉동 시내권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점봉초등학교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, 여주아이씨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대형마트 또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택을 건축하시고 생활하시는 데에도 너무 외진 곳이 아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큰 불편 없습니다. 오늘의 토지 매물 점봉동 시내권과도 근접해 있으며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. 즉시 건축할 수 있는 토지, 그리고 통매매도 가능하지만 분할 매매 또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동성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매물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매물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